선생님 친구가 음악을 뭐 전문적으로 하는 건 아닌데 그 선생님한테 힘을 뭔가 그 친구로서 힘이 되는 얘기를 하고 싶은지 나한테 뭘 좀 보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곡을 만든 건 아니고 글을 써서 작사를 해서 선생님을 위해서 이제 그 AI가 이제 곡 요즘 프로그램 그런 게 있니? 그 글에 맞게끔 AI가 곡을 생성하는 거 그게 있나 봐. 나한테 보냈더라고요. 고맙더라고요. 어쨌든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글을 써서 보내줬다는 거. 선생님이 지금 이 얘기를 왜 했냐면 무슨 또 생뚱맞게 그 얘기를 왜 하지? 이럴 수 있는데 이런 겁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여기 볼게요. 우리가 지금 하는 수업의 초점, 포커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지금 빈칸완성 파트를 풀고 있고요. 흔히 말하는 여러분들의 마지막 단계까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3월 93, 저 뭐냐 고3 3월이기 때문에. 하지만 고3 레벨이에요. 그죠? 고3 레벨의 문제고 아, 빈칸이 저렇게 그래. 연결사 뭔가 대조를 나타내는 전치사구의 쓰임 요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런 거에 어떤 포인트를 둬서 수업을 들으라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 내신 대비하는 거 아니잖아. 그죠? 처음 접하는 지문을 갖고 내가 답을 찾는 요령을 배우는 거잖아. 알아들어? 그런 거야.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내가 작곡가야. 작곡가라서 연대 방법을 알려줘. 그럼 니네 그거 그대로 할 거야 계속? 그건 아니란 말이야. 니네만이 생각하는 방법이 또 있을 거야. 이 선생님 석쌤을 통해서 니네도 이렇게 아, 문제 풀 때 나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다. 좀 그런 방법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들어갈게요. They insist that 그들은 주장합니다. That 이하를 they blank they blank 이거 어때? 이거 거의 통문장 아니야? 그들이 주장한다잖아. blank라고. 이게 끝이야 그냥. 그러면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선택에 이때는 자유에 섰어. 다시 한번요. 그들은 주장합니다. 그들이 that 이하라고 이거잖아요. 그러면 니네들의 입장에서는 이 blank를 기준으로 위에 거를 볼 거니 밑에 거를 볼 거니 이건 니네 마음이라고. 왜 그러냐면 연결사가 없어. 여기 다 그냥 거의 통문장인데 요 앞에 연결사 없고요. 요 다음에 연결사가 없다고. 이 연결사가 아무리 쳐다봐도 없어. 그럼 니네 자유야. 거의 정중앙이잖아.
니네 피곤하지? 피곤해도 이거 좀만 더 집중해. 알았지? 여기 32번은 좀 어휘가 좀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간 컷하기도 좀 애매하잖아. 내 말 이해가지? 어, 좀만 집중합시다 이거. 자, 그럼 어떻게 할까? 니네 입장은 요 문제를 보고 니네 입장은 거의 정중앙이거든요. 그들은 주장한다. that 이하라고. 그럼 위에 거를 볼래? 밑에 거를 볼래? 내가 니네라면. 내 제자들아, 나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뭐를? 이거를. 어? 이거를. 왜 갑자기 저걸 주장하지? 그럼 니네 궁금하지 않아? 안 궁금해 그런 거? 어? 갑자기 선생님 이걸 왜 주장하지? 그럼 어디가 궁금해? 그래. 지금 뭔가 주장을 한다며. 얘를 주장했다며. 왜? 왜 주장했는데 봐. 그 결과 주장한다. 이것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주장한다도 아니야. 내 말 이해가? 근데 뭔가를 주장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주장한 이유가 있을 거야. 나 같으면 당연히 뒤에 걸 봤다고 생각해. 연결사는 없지만. 그러니까 뒤에 거 볼게요. 아직 선택지 들어가니까 통문장이니까. Organ donors, organ. 이거 뭔 단어인지 알지 이거는? Organ. 장기. 장기 기증자. Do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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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or. 어? 그리고 everyday citizen, 일상, 일반 시민들. 얘네들 뭐 하는데? who 이하가 꾸며주는 시민들이야. Risk their lives. 위험을 무릅써 그들 자신의 생명을 왜? To save 하려고. Others, 다른 사람들을 구하려고. And mortal danger. 요 단어. 나와서 잠시 여기 집중. 철자 비슷한 게 나왔기 때문에 하는 거야. 자, moral. Moral. 여러분들 native speaker 발음했을 때 이 단어하고요. 이 단어 구분 못해요. 구분되나 보세요. 원어 발음을 해볼게요. 위에 거 단어입니다. Moral. 밑에 거는요. Mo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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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차이 있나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Moral. Moral. 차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얘는 거의 어 발음이 안 나죠. 근데 얘는 약간의 어와 의의 중간 발음이 나요. 멀어, 멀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native speaker 발음했을 때 안 들린다고요. 알아들어요?
얘는 moral. 차이가 확연하죠. 얘는 moral, 죽는. 얘는 다들 알겠지만 도덕적인, 도덕의. moral. 얘는 뭐예요? 사기, 의욕 이런 말이야. 사기를 북돋다, 의욕을 북돋다 이 말이에요. 됐나 얘들아? 오케이. 잠깐 어디 했어요. 비슷한 의역 때문에. 자, 다른 사람들 구하기 위해서. 자, 죽음의 위험에 처해 있는, 죽음의 위험에 처해 있는, 갑자기 동사, 갑자기 동사, 그럼 여기까지가 주어 자리. 즉 정리해서 얘기한다면 죽음의 위에 있는 지구, 죽음의 위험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그들 자신의 목숨의 위험을 무릅쓰는 바로 뭐다? 장기 기증자들이라든지 일반 평민들, 일반 시민들이. 됐어요? Remarkably, 아주 눈에 띌 정도로 놀라울 정도로 consistent, 일관성이 있대요. 일관적이래요. 뭐에 있어서? In their explicit denials. Explicit, 명백한, 명시적인 denial, 부정, 부인에 있어서. 어? 뭘 부인하지? That 이하라는 것을 부인한대요. They have done anything deserving of high praise as well as in their assurance that. 와, 근데 겁나 기네. Anyone in their shoes should have done exactly the same thing. 와, 이거네. 그잖아. 마지막 여기서 끝났잖아. 근데 선생님은 지금 계속 지도 지켜봤잖아. 한 번도 들어간 적 없잖아. 그거 보라고. 어, 한 번도 들어간 적 없다. 자, 봐봐. 그들 명백한, 그러니까 명시적인 부정부인인데 그들이 anything, 어떠한 것도 행했대요. 어떠한 것도 행했대요. 자, deserving of, deserving of. 원래 deserve라는 동사는 뭐뭐 할 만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deserving of 하면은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는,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어떠한 것. High praise, high praise, 높은 칭찬. 뿐만 아니라 and their assurance, 그들의 확신, 그들의 보장. Anyone in their shoe, in their shoe. 갑자기 신발? 갑자기 신발이 왜 나와? In one's shoes, 입장. 누구누구의 입장. 알겠어? 자, 그들의 입장에 있는 어느 누구도 should have done, should have done. 요 부분 내가 question mark 찍을게요. 이유가 있어요. 석쌤이 맞다고 한다면 조동사 should가 나와서는 안 돼요. 여기서는 must가 나왔어요. Must가. 자 봐. 그들의 입장에 있는 어느 누구도 정확하게 똑같은 것을 했음에 틀림이 없다라는 확신.
뿐만 아니라 아주 상당한 칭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어떤 것을 행했다는 그러한 명백하고 명시적인 어떤 부정, 부인에 있어서는 놀라울 정도로 일관적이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잘 봐, 얘들아. 그들이 주장한다. 그들은 이러했다라고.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들면은 장기 기증자들이요. 일반적인 사람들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보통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못 참어. 그냥 못 참어. 그러니까 당연히 얘들은 행동을 해. 근데 그 행동이 뭐냐면, 아니, 다른 사람들이더라도 당연히 그렇게 했을 행동이요. 알아들어? 근데 내가 이거 왜 must로 바꿨는지 알아, 얘들아? 니네 should have pp가 어떤 뜻이야? 얘들아, 이거 수능에도 나왔던 거야. 조동사 have pp 되게 중요한 거야. should have pp는 뭐뭐를 했어야만 하나야. 뭐뭐를 했어야만 했는데 하지 않은 게 should have pp야. 알겠어요? 뭐뭐를 했음에 틀림이 없다가 must have pp야. 그럼 봐봐, 이걸 봐봐. 정확하게 똑같은 것을 했어야만 했는데 안 했다는 얘기잖아. 안 되는 거야. 이거 잘못된 거야. must가 나오는 게 맞다는 얘기야. 근데 이게 문법이 아니고 독해 지문이다 보니까 그냥 마구잡이로 써버린 거야. 물론 이제 원서를 따왔겠지만. 자, 이 상태에서 선택지 볼게요. 볼게요. 우리 좀만 더 집중하자, 얘들아. 선생님이 이렇게 목소리까지 크게 내는 이유는 니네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와요. 자, 일단 선택지를 확인하고 주소 따린 대로 확인할게요. Had absolutely, 절대적으로. 자, 먼저 첫 번째 어휘. 요게 나왔어요. 아유, 숨차라, 씨. 아유, 숨차. Had no choice but 동사원형. 도현아, 조금만 집중해. 힘들어도. Had no choice but 동사원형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얘들아, 봐. choice가 뭐야, 얘들아? 선택이잖아. 선택의 여지가 없대잖아. 그리고 이때 but의 개념이 뭔지 알아? except의 개념. 그러니까 뭐냐면 행동을 하지 않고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반드시 선택을 해야만 해. 그거고요. Had no choice but에서 이 choice라는 단어 대신에 alternative 그리고 options 이렇게 돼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즉 반드시 해야만 한다. 자, as they did, as they did. 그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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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던 것처럼. 이거 대동사 do예요. 대동사 do예요. 요 동사에 그들이 그랬었던 것처럼 절대적으로 온전하게 행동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당연히 누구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두 번째요. Should have been rewarded financially.
Should have pp요. 뭐뭐 했어야만 했다. 나오죠? Should have been rewarded. 보상을 받았어야만 했다. 재정적으로. 이 말은 즉슨 재정적으로 보상을 받았어야 했는데 받지 못했다 이거라고요. Should have pp는. 알아들어요? 3번이요. Regret making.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Regret 동사. 자, 여기 쓰는 거예요. Regret 동사는 뒤에 ing도 오고요. 뒤에 to부정사도 와요. Regret 동사 다음에 ing가 나왔을 때는 뭐뭐 했던 것을 후회하다 이 뜻이고요. Regret 동사 및 to부정사가 왔을 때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해서 앞으로 뭐뭐를 하게 돼서 유감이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혹시라도 헷갈릴 때 얘들아, ing는 과거 시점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to부정사는 미래 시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혹시라도 헷갈릴 때는 나중에라도. 자, 그래서 making such a decision, 그러한 의사결정을 내렸던 것을 후회했다. 아, 선생님, 왜 이렇게 숨이 차지? 숨이 너무 차는데? 호흡, 뭐라냐? 호흡이 자연스럽게 안 돼, 지금. 왜 그러지? 응? 오버했나? <laughs> 자, deserves other appreciation in return. 자, 이 in return. 이거는요, 결국, 이 뜻으로 많이 쓰이죠. 결국 다른 사람들의 appreciation. 다섯 가지의 의미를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단어. 좀 이따 할게요. 결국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만했다. 이 말이고요. 이왕 말했으니까 appreciation 단어 다섯 개의 뜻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요. 다. 알았어요? 자, 첫 번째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감사. 두 번째 음악이나 미술 작품을 감상한답니다. 그 다음에 좀 전에 아까 뭐였어요? 다른 사람들의 인정. 됐어요? 그 다음에 이해. 다섯 번째 평가. 그리고 이제 동사로 이제 쓰였을 때는 appreciate잖아요. 그럼 다. 그죠? Appreciate는 뭐였어요? 감사하다, 감상하다, 인정하다, 이해하다, 평가하다. 다 하다만 붙이면 돼요. 근데 이 다섯 가지 뜻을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저 단어는. 그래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 들어갈게요. Found the moral, moral 나왔네, moral. Moral obligation, obligation, obligation. 의무, 책무. 자, 도덕적인 의무가 inapplicable in risk situation. 위험한 상황에서는 inapplicable. 적용되지, 응용되지 않을 수 있음을 발견했다. 이렇게 됐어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힘들면 안 돼. 좀만 버팁시다. 선생님 여기서 중간에 끊겨. 그래서 그래, 좀 선생님이. 그리고 오늘 그래. 그리고 break time 잠깐 갖고 할게요. 좀 이따 33번에서도요. 여러분들한테 자, 선생님이 한 번은 어휘 설명을 했었는데 그거는 엇비슷한 어휘가 나와요. 아, 구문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 꼭 설명해야 돼요. 바로 갈게요. The common sense understanding of the moral status of altruistic acts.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자, 첫 번째. 이거 되게 집중해야 되더라. 첫 문장입니다. 첫 문장이요. 첫 문장이요. 첫 문장에서요. 첫 문장에서 이게 나오네요. 첫 문장에서 이게 나오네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요. 첫 문장에서 이게 나오네요. 일반적인 거요. 뭐라고 돼 있어요? A of B에서. A of B에서. 자, 어? Of 또 나오네? 뭐 어때? 뭐 어때? 이건데. A of B, A of B 이건데. 자, altruistic. 주석 달려서 나왔죠. 이타적인으로요. 그죠? 안 달려요. 외우셔야 됩니다. 이 단어 altruistic. 자, 이타적인 행동들의 도덕적인, 얘들아, status라는 단어는 지위라는 뜻이 이제 주로 많이 쓰냐 상태 뜻도 있어요, 사실은. 이타주의적인 행동의 도덕적인 어떤 지위에 대한 일반적인 상식적인 common sense, 상식에 있어서의 이해는 이게 뭐겠어요? 보통 일반인들이 이해를 할 때는 이렇게 이해를 해요. 그럼 필자는요, 일반인들이 이해하고 일반인들이 강조하는 거 또 강조한다고요? 아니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말씀이에요. 그거 뒤집어 버려요. 그래서 내가 첫 번째 문장 핵심을 얘기해 준 거예요. 자, conform to. Conform to 뭐예요? 뭐뭐를 따르다, 순응하다 이 말이죠. 요게 중요한 거네요. How most of us, 어떻게, 왜 이렇게 숨이 차지? 어떻게 대부분의 우리들이 think 생각하는지 our responsibility toward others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다른 사람들을 향한 responsibility 우리의 책임감, 우리의 책임감에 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법 또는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보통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알았어요? 일반적으로.
We, 주어가 we예요. 이거 뭔데요? 우리 일반 모두요. 일반 모두예요. 우리 일반 사람들은요. tend to get offend. offend가 공격하는 거예요. 기분을 상하는 거예요. 근데 offended 됐잖아요. 기분이 망가지는 거죠. 상처를 받는 거죠. 언제요? When 이하일 때. Someone else? 그 밖에 어느 누군가나 또는 society, 사회가 determine for us, 우리를 위해서 결정을 내려줘요. 뭐를요? How much of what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세, 것, 세, 세, 얼마나 많은 부분이 should be given away, 주어져야만 하는지. 보통 우리가 give away 하면 얘들아, 공짜로 주는 걸 말하거든. 아, 그걸 내가 결정해야지 왜 네가 결정해? 사회가 뭔데? 아, 내가 주고 싶어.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 근데 그거를 얼마나 많은 부분을 주어져야 하는지를 결정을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우리는 뭔가 기분이 더러워. 다시 말할게요. 다시 말할게요. 우리 충분히 어른들이에요. 그리고요, should have the right. 권리요. 가지고 있어야죠. To make such decision. 그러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리 가지고 있어야죠. 누가요? 아니, 우리들 스스로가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됐어요? 그러나, 봐보세요. 그러나, when interview, 인터뷰를 했을 때, altruist, 이타주의자들이요, 알려져 있는 making the large sacrifice, 아주 큰 희생을 한 것으로 유명한 이타주의자들. 그런데 그리고 얘네들이 뭐랬냐? Bring about, bring about, 야기하다, 초래하다. The greatest benefits of the recipients. 그들의 수혜자들에게 상당히 큰 이익이나 혜택을 일으킨 그런 이타주의자들이 assert, assert, 주장하고 단언하더라고요. 단지 그 정반대를요. 얘네가 누구예요? 이타주의자들이요. 됐어요? 이거에 대해서 반대를 한다고요. 그럼 뭐예요? 아, 결국 이런 것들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밑에 거 아까 blank 했던 거. 이거 자기가 결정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장기 기증하는 거 내가 지시받을 만큼 아니요? 나 성인이에요. 내가 저 사람을 돌봐주고 싶어요. 희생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장기 기증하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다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누가 강요했었나요? 아니잖아요, 지금. 내 말 이해가요? 그게 답이 1번이었던 거예요. 늘 다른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그렇게 했듯이 우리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내 말 이해 가니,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어휘 설명을 다 한 걸로 아, 하나 안 했네요. 요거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1부 타임은. 여기 볼게요. 요거요. 색깔 보이나요? 색깔 보여요? No more than? 예. 소연아, 선생님 왜 이렇게 숨이 차지 근데? 갑자기 그런다? 갑자기 숨이 차. 이게 말하는 게 되게 힘든, 야, 문제 그러봐. 어우. 갑자기 왜 숨이 차는 거야? 뭐 100m 달리기 경주했나봐. 어? 자, 여러분 no more than 있는데 구분해서 알아도 헷갈리면 안 돼. No more than이나 nothing more than. 예전에 하긴 했었는데 아마 시간이 지나서 까먹을 확률이 높아요. 얘네는요, only, 단지 이거예요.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not more than 있는데 이 not more than이 at most, at best, 기껏해야 이 뜻이고요. Not less than 있어요. 이거 수능, 아, 수능인데 필수구문 할 때 다 했던 것들인데 적어도 최소한 at least 이 개념이고요. 하나 빠지 no less than이죠. 가영이는 처음 듣는 거고요. No less than은 뭐뭐만큼, 그래서 as many as 혹은 아이씨, 공간이 있네요. As much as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 요 공간 좀 활용할게요. 한번 원터치로 끝내기 위해서. 헷갈리면 안 됩니다. No better than이 있어요. No better than. 얘는 as good as, 뭐뭐와 다름없는, 뭐뭐에 버금가는 이 뜻이에요. 비교급을 활용한 표현인데요. 좀 이따 1부 타임 끝나고 얘들아 2부 타임 그 비교하면서 한 문제 더 해결할 건데 그 부분에 비교급을 활용한 선생님한테 배우긴 배웠는데 그거랑 다른 표현을 배웠어요. 근데 나왔어요, 그게. 그래서 나온 거를 정리를 해줘서 설명할게요. 다 썼어? 아이고. 저리 비켜?
에휴, 원래 여기 지금 한 10명, 12명이 앉았어야 되는 이 상황에서 참 애들 참 성향 다 썼어요? 네, 이거 뭐 꺼도 되죠? 녹화는.